보수의 면모를 드러낸 바 있는데요. 네, 시선은 똑같이 좌측부터 부탁드릴게요. 아이돌 출신 예능인으로서도 현역 아이돌 후배들에게 훈훈한 선배미를 뽐내며 모두의 주방을 힐링 예능으로 이끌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. 네, 정면 봐주시고요. 네, 우측도 부탁드릴게요. 정말 요리돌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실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네. 감사합니다. 광희 씨 잠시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는 또 찬희 씨, SF9의 찬희 씨, 또 우주, 예, 우주 있잖아요.
히브로. <laughs>
우주가 왔더라고요. 근데 이제 굉장히 그 친구가 이제 드라마를 각 끝내고 와서 이제 많이 피곤했을 텐데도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또 그리고 저는 뭐 이렇게 딱히 뭐 케미를 만들려는 그런 건 없었어요. 근데 이제 우연치 않게 이름도 찬희, 광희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<laughs> 형제처럼 이렇게, 예.
그러니까요. <laughs>
그리고 이제 찬희 요리를 제가 도와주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이렇게 예능에 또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또 찬이만의 또 예능적인 모습을 조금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케미도 잘 맞았고 저는 항상 그 아이돌 친구나 그다음에 막내 친구들을 이렇게 잘 맞아주는 편이에요.
네.